어디가 혼자? 혼자 어디가?
어? 어저께 산책하다 보니까 바람에 많이 쓰러진 나무들이 있더라고. 아깝더라고. 그 나무 보니까 갖다 떼야 되겠어.
그렇게 많어?
꽤 많이 쓰러졌어.
아, 근데 잠깐만.
작년, 응.
산책은 또 왜 혼자 언제 했어? 나 빼고? 가을이랑 했나?
꼭 부부가 같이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laughs> 아, 부부가 일심동체고 부부가 죽을 때까지 함께 해야지. 이거는 너무 심한데.
시끄러. 쓰러진 장소에 가보자.
나 안 가.
빨리 따라와. 자가 좀 도와줘야 돼.
산책을 혼자 하다니. 가을아, 아빠랑 산책했어?
이게 다 뭐지?
뭐가 있어?
이게 뭔지 모르겠어.
몰라. 다니다 보면 이렇게만 올라와 있어. 이거 흙 아니야?
흙인데 벌레들이야, 두더지야.
어우, 가는 길이 험난한데?
또 판판한 곳에 갖다 놔야지 나무를 이따가 운전하기가 편해. 저 정도면 불쏘시개도 좋고 한참 떼겠지 뭐.
와, 근데 나무들이 왜 이렇게 많이 쓰러져 있어?
원래 나무가 산에는 이렇게 쓰러지는 거야, 자연적으로. 태풍 때도 쓰러지고 이렇게 한겨울에 바람 불면 뚝뚝뚝 부러진다고. 아깝잖아, 이런 거.
엄청 많은데? 쓰러진 나무들이?
요즘 전동톱도 좋아져가지고 이런 데서 작업할 때는 편한 것 같아. 굵은 나무 있다.
함께해요 첼리팜스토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하셨죠? 감사해요.
왜 그래? <laughs> 조심해야 돼.
작동 안 된다.
아까 배터리 많다며.
이게 나무 하면 배터리가 빨리 닳아.
나무 한 지 5분도 안 지난 것 같은데.
그만해야 되겠다.
아, 뭐야. 이렇게 추운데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왜 작동이 안 되지? 배터리 두 개나 있는데? 된다.
아, 하늘 색깔은 참 예쁜데 바람이 너무 분다. 내일부터는 좀 날씨가 기온이 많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좀 나아지겠지.
쓰러진 나무들 썩으면 뭐해?
놔두면 그냥 이거는 썩어버리는 거잖아. 내가 몇 개나 들 수 있을까?
또 이렇게 산에서 나무를 내리는 작업도 쉽지는 않죠. 이제 땔감으로 재탄생할 차례입니다. 오늘도 자연이 준 선물 한아름 가져갑니다.
여기 하나 좋은 거 있다.
뭐?
아유,
어떻게 거기 걸려있대?
아까 던지다가 또 떨어졌나?
가져가야지 그럼.
얼마나 이게 말랐으면 그냥 뚝뚝 부러져. 오늘도 보람찬 하루를 했다. 연희소금 괜히 갖고 왔네. 큰 나무도 없는데.
와, 잠깐 주운 것 같은데 꽤 많이 주웠는데요.
이러면 우리 일주일 때나?
그럼요. 이제 날씨 포근하니까 낮에 또 나와서 일하다 보면 밤에 잠깐 잠깐 떼면 여유 있게 떼겠어요.
아빠 쫓아가, 가을아. 또 뭘 또 보고 있어?
달래 올라왔나 보려고.
작년에 여기서 우리 달래 많이 캐다 먹었는데. 달래 찾아 산말리.
이건 달래가 아니겠지 설마? 얘는 그냥 풀이야, 풀. 풀이야, 그냥 풀. 이건 풀이고. 달래 냄새 나 안 나?
안 나.
나는데? 이거 달래잖아, 이거.
아, 달래였어? 올라오려고 준비하고 있네?
이게 달래야 지금.
나를 속이지 말고.
아, 진짜 이거 봐봐. 안 보여, 보여.
아, 맞네.
달래라니까? 이렇게 올라오잖아. 이렇게 여기 뿌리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파리 올라왔잖아, 이만큼.
맞네.
달래라니까? 맛있다. 한 열흘 보름 있으면 맛있게 올라올걸?
이렇게 달래도 제 위치에서 봄을 조금씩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제 집에 가서 조금 말리면 1년 후면 최고의 땔감으로 변신을 할 거예요. 우리 사과나무 전지 빨리 해야 되겠어요. 저 지저분한 가지 봐요. 얼른 잘라줘야 되겠어요.
여기다 일단 보관해 놓을게.
자를 때까지 보관했다가 나무가 막 말라갖고 부셔져. 쓰러진 지 하도 오래돼서. 깨지는데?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쓰면은 요긴하게 쓰는데 거기 있으면 다 썩어서.
그치. 그냥 썩어서 없어지지. 시골에서 산 밑에 이렇게 혼자 뚝 떨어져 살면 사놓은 그 장작이 다 떨어져 갈 때쯤 한번 이렇게 한번 산에 가서 부지런을 떨면 그거를 좀 커버할 수 있는 그 정도 양은 구할 수 있어요. 뭐 큰 돈이야 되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이렇게 부지런 떨어서 따뜻하게 한 일주일 정도 지낼 수 있으면 좋잖아요. 굵은 나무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이 정도 나무만 돼도 그냥 떼기 좋아요. 그리고 웬만큼 이 나무가 쓰러져 있어 좀 있어가지고 말라 있으니까 떼기도 좋고.
아, 진짜 애기 뭐 간식 사왔다며. 분양이 다 되고 이제 이름은 바둑이에요. 바둑이 한 마리만 분양이 안 됐는데 저희가 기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진짜 전형적인 바둑이 같이 생겨서 이제 훈련이 필요해.
일로와, 이리와,
일로 와. 아이들 주지.
어떻게 일로와.
점점 온다. 점점 온다. 내려온다. 이걸 되게 좋아하더라고. 아유, 우리 송이는 너무 말랐다. 아유. 아, 그러네. 경계하는 거 봐, 저거.
소리 나니까 왔어, 두 마리.
못 찾아?
먹었어. 한 번 더 던져줘봐. 잘 집어 먹네. 지금 다른 닭들은 몰라, 지금. 소문 안 났어, 아직.
몰래 먹어, 니네들.
어? 다른 닭 오기 전에 니네 둘이만 먹어.
신기해. 다 찢어 먹어.
응.
그래도 많이 예뻐졌다. 닭들 처음에 왔을 때보다.
어떻게 할 것 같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우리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한 템포 늦었어.
아, 너무 성의 없이 인사하는데?
한 템포 늦었어. 추워. 이제 전지해야 되는데 바람이 왜 이렇게 부냐.
어여, 들어가 집에.
다리는 지금 감금 중이래요. 다리야, 네 죄를 네가 알지? 전혀 반성하는 얼굴이 아닌데? 글쎄, 정말 얌전했던 다리가 닭을 찾기 시작하네요. 계란 훔쳐먹는 것까지는 어떻게 이해를 하는데 벌써 두 마리나 죽여놨어요. 아, 얼마나 슬프고 화가 나던지. 이거 큰일입니다. 계속 닭을 잡을 것 같아서. 우리 다리 어떡하면 좋죠? 덩달아 저 조그만 바둑이까지 송이까지 합세해서 닭을 죽여놓더라고요. 정말 이거 큰일이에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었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해요. 오늘 영상도 재미.